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동소현입니다. 저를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이 영상을 통해 처음 보시는 분도 어쩌면 계실 수도 있겠어요. 저는 여러분하고 임용 강의를 시작한 게 이천십구 년부터고요. 올해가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오 년 됐네요. 자, 여러분께 오늘 제가 짧은 시간 약 십 분 정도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유월 접어들었는데 임용 티오가 곧 나진 않고 조금 있다가 나겠지만 어쨌거나 점점 날짜가 다가와지고 있습니다. 티오가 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일단 난다는 그 전제 하에서 만약에 티오가 나지 않는다면 다 모든 계획이 달라질 수 있을 텐데요. 난다는 전제 하에서 앞으로의 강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얘기를 오늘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 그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서는 최근 임용의 현황에 대해서 이미 다 알고 계시겠으나 그렇게 많이 뽑지 않아요. 저희 일본어는 그래도 그나마 끊임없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한 서른 명 정도, 이십구 명, 삼십삼 명, 삼십일 명 이런 식으로 일단 모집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 감사하고, 그리고 사전 예고보다는 조금씩은 항상 늘었어요. 그래서 올해에도 삼십 명 정도라도 꼭 좀 놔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작년이 삼십일, 서른한 명을 뽑았는데요. 일반 전형만 얘기했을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시험 보느냐인데 좀 작년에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소진이 되셨나, 공부하시던 분들이 많이들 합격을 하셨나 싶었어요. 저는요. 그전까지는 삼백십구 명, 삼백십이 명 항상 삼백을 넘겼는데 작년에 처음으로 이백팔십육이라는 숫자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경쟁률은 당연히 조금 떨어졌겠죠. 그래서 좀 이렇게 적게 지원하면 이건 좀 기쁜 현상이긴 한데 싶기도 하고, 제가 올해 강의를 해보니까 올해 일월부터 쭉 저랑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 초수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 이제 장수하시는 분들은 웬만큼 다 원하시는 길로 가셨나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경쟁률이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천이십이 년만 해도 십일 대 일의 경쟁률이었는데 이십사 년에는 구 점 이삼 대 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역시 높은 건 맞습니다. 다음으로 가보시면은 작년 같은 경우 일, 일 차 합격선이 제주도에서 상당히 낮은 커트라인 잡히는 바람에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거 보고 어머 너무 낮아 공부하기 쉬운가 봐 하시면 결코 안 됩니다. 최종 합격선은 백사십일 점 칠구로 역시 제주도 쪽에서 나온 것 같은데 이 점수만 맞는다고 합격되는 거 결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문제가 굉장히 쉬웠어요. 작년에는 좀 문제가 어려웠던 편이라고 느껴지어요. 조금 보통이거나 약간 어려운 정도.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문제가 갑자기 너무 쉽게 나오는 바람에 막 점수가 하늘을 뚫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육십일 점이 지금 최종이고 제 학생분들은 저한테 점수를 말씀하시잖아요. 막 칠십팔, 뭐 팔십 난리 났어요. 막 이런 식으로 막 수석하시고 막 이러는데 이거는 정말 그때 많이 반성들을 하시고 출제하시는 분들께서 그 다음부터는 요 정도에 맞춰주시면 좋겠는데 작년에 조금 어려웠습니다. 작년은 어려운 것도 어려운 거고 출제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익숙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이들 고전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과 이것의 중간쯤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저의 희망이에요. 작년 점수 뭐 알고 계시겠지만은요. 일단 그 비공개 지역이 많은 것은 인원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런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부산하고 경남 하늘색 표시해 드린 거 이 정도를 여러분에게 제가 최종 최하 마지노선으로 좀 요구하고 싶어요. 이 정도는 받게끔. 이거 교육학 합한 점수니까 전공만 치면은 여기서 이십 점을 빼면 사십인데 이십 빼지 말고 뭐 십팔 뺀다 하면은 교육학 십팔로 해서 그러면은 사십이 점, 사십이 점, 삼 점, 사 점 요 정도는 좀 받아주시는 게 제가 요구하는 최하의 마지노선이라는 거예요. 그것만 가지고는 사실 너무 위험해요, 사실은요. 그래서 그것만 받았을 때는 이 이 차에서 밀려버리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사실은 팔 점 이상 더 득점을 하셔야 된다는 걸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게 우리 교육 그 평가원에서 내놓는 그 지침이에요. 그래서 기초적이고 필수적인 문제를 추-, 출제하고 사 년제 대학에서 교직 이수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이후에 교육대학원에서 또 자격을 받으시는 그런 분들이 해당 교육과정을 충실하게 이수하신 분인데 그분들이라면 누구나 풀 수 있는 그러한 문제라고는 하지만은 제가 볼 때 작년 문제는 거기보단 조금 선을 넘었다는 생각이 들고, 하지만 평균이 백 점 만점 기준으로 육십 점이 되게 출제한다는 거는 그렇게 어렵게 출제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쉬운 문제가 있습니다. 쉬운 문제를 최대한 틀리지 않고 주워와야 돼요. 어려운 문제는 너도 나도 다 똑같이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쉬운 문제 쟤는 주워가고 나는 못 주워가, 이런 데에서 격차가 벌어지는 거예요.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쉬운 문제를 먼저 공략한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약 사십은 평이한 문제, 나머지 육십이 보통 문제, 그런 다음에 어려운 문제도 조금은 있긴 있다, 이렇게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이건 여러분 일일이 설명드리지 않겠지만 전체적인 표시, 그 바둑돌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실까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작년까지 되었을 때 바둑돌이 항상 많은 영역, 항상 바둑돌이 늘 있는 영역을 보시는 거고, 바둑돌이 옛날에는 없다가 갑자기 생긴 영역, 그리고 옛날에는 있다가 이제는 별로 안 나오는 영역, 이런 거 보시는 거예요. 전체적인 흐름이 이렇게 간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만든 거고, 바둑돌이 쪼개져 있는 거는 이 점짜리 문제일 경우에 제가 이렇게 반으로 쪼갰습니다. 그래서 내가 몇 개 문제를 맞추느냐를 곱하기 사를 하거나 곱하기 이를 해서 계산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최근에 A에서 볼 수 있는 경향이고, 그 다음에 B로 갈게요. 자, B로 가자. 지금 시간 없으니까 그냥 건너갑니다. 자, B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B에서는 아까랑 달리 아까는 여기서 빈칸 많았잖아요. 근데 B는 옛날부터도 독해, 번역, 작문을 계속 강조해서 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A에서도 B에서도 결국은 독해, 번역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전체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아까 여러분이 이쪽에 있는 그 최근에 바둑표에서 보실 수 있었을 텐데요. 대우 표현은 보시면요, B에서는 지금 안 나와요. A에서 한동안 열심히 나왔는데 B에서는 십칠 년 이후로 지금 안 나오고 있다는 거. 이런 게 좀 트렌드의 변화라고 보시는 거고, 그렇다면 여러분, 아, 안 해도 되나 보다, 이거 아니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안 나왔으면은 이번엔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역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런 연, 연구를 저는 당연히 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어느 정도 감을 잡으셔야 되는데, 여전히 바둑판 많은 것은 교육 이론과 문법론이에요. 그리고 교육 과정은 사실 여기서는 없다가 작년 같은 경우에 여기도 나왔습니다. B에서도 나왔어요. 왜? 교육 과정이 바뀌었기 때문에 A에도 나가고 B에도 나가고 이렇게 들어간 거라고 이해했어요, 저는요. 그래서 교육론은 여러분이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 문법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문법은 못 쓰시는 분은 사 점을 통째로 날리시더라고요. 뭔가를 막 쓰셨는데 점수 줄 게 없어요. 완전 핀트를 잘못 맞춰서. 이런 경우 뼈아픈 실수가 되기 때문에 문법 공부 계속해서 꾸준히 하셔야 되는 것이고, 작년 같은 경우 민속학이 처음으로 출제가 되는 그런 특징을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모가 아니라 동그라미 표로서 피자처럼 나눠 봐도 문법이 굉장히 많고 교육 이론이 많다는 거 아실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도. 이게 이제 A이고요. B도 마찬가지예요. B에서도 어떤 문법이 나오는지도 제가 써드렸는데 이거는 지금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B로 가도 문법과 이제 어휘 형태도 십오고 문법이 이십이고 교육이론 이십오고, 그래서 여기서 이 부분이 전부 다 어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이 부분 어학이 다 합해서 삼십오 퍼센트가 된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이게 열심히 여러분이 어학 공부를 하지 않, 않고서 그냥 나 일본어 잘해 라고 하는 그런 실력 가지고는 합격할 수 없다는 게 이런 문제 때문에 그런 거죠. 교육 이론이야 다들 열심히 잘하시니까 큰 차이가 안 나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작년에 나왔던 것들은 이런 것들이 나왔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역시 마찬가지 얘기를 계속합니다. 빨간색이 높잖아요. 교육 이론하고 그 다음에 문법이 제일 높은 쌍두마차예요. 양쪽 어디도 놓치시면 안 돼요. 양쪽 어디도 놓치시면은 좀 힘듭니다. 당연히 알고 계시겠으나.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비등비등하게 대충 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고, 자, 그런 다음에 요거 두 개 합쳐가지고 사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거하고 독해 작문 번역에서 십 퍼센트. 이거 무시 못합니다. 이것도. 꾸준히 제가 여러분께 단어 시험을 실시하고 있는 것도 그렇고요. 내용 이 회 어휘 문제도 사실은 단어랑 연결되면서 본인의 일반적인 일본어 능력을 검증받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평소에 항상 단어 시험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번역 연습도 열심히 하시면은 굉장히 유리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독해나 일반 언어 능력은 자신이 스스로 갈고 닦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 작년 같은 문제가 이런 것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이건 뭘 보여드리고 싶은 거냐면요. 여기에서 우리가 기입식 문제랑 서술식 문제를 나눈다 하더라도 제가 표시를 해놓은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다 괄호넣기 문제로 나왔기 때문에 기입식 문제로 서술하지 않아도 기입식 문제로 점수를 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기입식 문제의 비중이 실제로는 이런 것들을 다 더했을 경우에 훨씬 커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A보다 B는 좀 덜하지만 B에도 기입식으로 건질 수 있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이런 것들 여러분께서 서술식 문제도 중요하겠지만은 기입식 문제 일 점, 일 점, 뭐 이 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주어서 차곡차곡 쌓아간다는 그런 기분을 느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A, B를 더해서 기입식 문제를 제가 해봤더니 A, B 더해서 팔십 점 만점에서 삼십삼 점이 기입식 문제로 판가름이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난이도 문제는 지금 여기서 굳이 보여드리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상중하는 당연히 제가, 나, 제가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하 문제도 분명히 있어요. 하 문제를 내가 몇 개를 더 주울 것인가. 상 문제는 나도 못 줍고 남도 못 줍는 문제지만 제가 하 문제를 놓치는 것은 아주 안타까운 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 문제, 상 문제, 그 다음에 하문, 이게 중문제 있을 경우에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거는 지금 내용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문제 출제 내용을 제가 다 파악한 후에 제 수업을 들었을 경우에 맞힐 수 있는 문제를 제가 표시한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정도 점수를 얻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왔고요. 저, 이런 것들은 어차피 놓쳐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건 너도나도 飛脚를 못 쓰거나 何々使い를 못 쓰거나 이런 것들은 상관이 없을 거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아마 楽しい의 옛날 말인 愉快도 엄청나게 틀리셨을 겁니다. 이런 건 너도나도 같이 틀리는 건데 그거 말고 쉬운 문제 놓치시면 안 돼요. 상 문제 빼고 지금 상 빼고 중이랑 하만 가지고 여기 상도 있기는 하지만은요. 이런 것들도 역시 만들어 보면은 육 점 정도는 가져갈 수 있겠다. 이 정도는 기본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다 합해서 한 오십 점 정도를 기본으로 배우신 분들, 저랑 공부하신 분들은 맞히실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얘네들은 못 맞춰도 어쩔 수 없다고 제가 가는 거예요. 그런 거, 직소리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까지 굳이 안 썼어도 괜찮은 건데, 그랬을 경우에 여러분이 오십 점에다가 거기다 교육학 더하면 자기 점수가 나오니까 제가 여러분께 요구하는 육십팔 점 정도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최근에 시험에 작년 시험 총평 말씀을 드리면은 좀 상중하 문제가 골고루 안배된 건 맞기는 맞는데 문법과 교육이론 문제가 좀 늘어났어요. 그 전까지 작년 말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문법이 굉장히 약화라고 할까 좀 비중이 줄어들었었거든요. 근데 다시 문법이 좀 많아졌고 그 대신에 수준은 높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한 사십오에서 오십 점은 저랑 같이 공부했을 경우에 기본적으로는 받아갈 수 있는 수준의 문제가 나왔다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께서는 작년 같은 경우 특히나 제시문의 길이가 지난번보다 지지난번보다 훨씬 길어졌기 때문에 빠르고 정확한 독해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 유리해진다는 걸 알 수 있고, 수능 스타일로 복합적인 사고력 문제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달달 외우는 그런 지엽적인 공부 방식을 탈피하시고 이걸 유기적으로 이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내 생각을 말할 것인가라는 그런 복합적인 사고력 문제에 대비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강의를 제가 이-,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지금 유월 이후에 펼쳐지는 하반기 커리큘럼 말씀하시기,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있는 거잖아요. 집중 코스에서는 제 책을 가지고 기본 핵심 올해 개정본 나왔잖아요. 다졌고, 그 이전에 저희가 문법론 기초라고 해서 빨간 책이라고 하는 그 책을 가지고 오 주 완성 코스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기출 분석을 오늘 문학 다 끝냈고요. 음성 음운 들어가면서 본격적으로 어학 얘기를 할 건데, 이게 다음 달, 다다음 달까지 계속 이어지면서 오로지 기출 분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문제를 내드리고 제가 만든 문제를 최 처음에는 아주 똑같진 않아도 점점 점점 임용 스타일의 문제로 만들어 드리거든요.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게 하고 답안 첨삭 지도를 하게 돼요. 이 부분에서 답안 쓰는 연습이 어느 정도 자, 좀 자리가 잡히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구월부터 십일월 임용 직전까지 파이널 코스라고 해서 십 주간 집중 코스를 들으시는데 총정리를 약 이 점 오 주 정도 할 겁니다. 나머지에서는 이 점 오에서 삼 주인데 아무튼 이 점 오로 가려고 해요. 올해는요. 나머지는 전부 다 실전과 똑같은 스타일로 파이널 모의고사를 보게 되고 아침에 오셔서 실전 시험 시간과 똑같이 움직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교육학 시험 보는 시간에 똑같이 여기서도 교육학 시험을 봅니다. 그거는 여러분께 따로 비용을 청구하지 않고 학원에서 해주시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학을 보고 힘들고 지쳤을 때 다시 또 전공 A 보시고 또 지쳤을 때 다시 또 B를 봐요. 똑같은 조건에서. 그렇게 해서 내가 힘들어도 계속해서 집중력을 잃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는 힘을 일곱 번 이상에 걸쳐가지고 이 자리에서 하게끔 해요. 물론 여기 못 오시는 분들은 집에서 최대한 본인이 시간을 반드시 정해놓고 그리고 웬만하면은 같은 시간에 움직이실 수 있게끔 실제 시험장에서 움직이는 그 시간에 내가 똑같은 문제를 풀 수 있게끔 해서 모의고사를 쳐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책은 이 책입니다. 이 책은 제가 올해 개정판을 못 냈어요. 아직 재고가 남아있기 때문에 출판사에서 허락이 안 떨어져서 언제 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간에 이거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 책 안에는 그 기출문제가 들어있고 제가 만든 기출 답안 예가 들어있잖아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 공부를 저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이 기출문제에선 부교재를 정말 많이 들어요. 오늘도 파일 열 개 나갔습니다. 이 부교재가 전부 그 수능 수능이란다. 그 임용시험을 볼 때 혹시라도 이런 쪽으로 확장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제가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 부교재, 각종 부교재가 나가면서 이 기출책의 모든 걸 담지 못했던 그런 사항들, 앞으로 혹시라도 나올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제시해서 강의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생각이고요. 서술형 답안 작성은 칠월부터 시작할 겁니다. 칠월부터 해서 팔월까지 약 일곱 번, 여덟 번 정도의 기회를 드리는데 일 대일 첨삭이라서 모든 분들을 제가 해드릴 수는 없고요. 선착순이나 또는 아마 지난 학기에 자, 작년에 선착순으로 했더니 이게 조금 불합리한 점이 있다는 그런 컴플레인이 있으셔서 선착순도 좀 시간을 정해서 받거나 아니면 횟수 제한을 하거나 일 인당 한 사람이 선착순으로 일곱 번을 다 하는 거는 좀 그 사람에게만 특혜인 거잖아요. 그래서 일 인당 최장을 뭐 오 회로 정하든 이건 조금 제가 변동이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런데 직강생은 의무예요. 직강생은 정말 여기서 다 하셔야 돼요. 직강생은 의무고 인강생은 제가 선착순으로 하거나 또는 이거를 조금 변형시키는 스타일로 만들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 실제로 이런 식으로 문제를 드리거든요. 매주 한 장의 문제를 드려요. 여러분께. 그러면 보고 길게 제가 잡아드렸지만은 이것은 에이포 용지이기 때문에 실제 여러분의 시험지에서 치면은 요거보다는 더 넓은 걸로 해서 줄어들 수 있겠죠. 요거보다는 여기서 한 요 정도 채우셔야 돼요. 전체적인 분량은. 이렇게 드리면은 여러분이 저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시잖아요. 그럼 제가 이렇게 첨삭을 다 돌려드려요. 인강생분들은 파일로 아마 그 피디에프를 만들어서 보내드릴 걸 아마 학원 쪽에서 해주실 것 같고요. 제가 그걸 못하니까 잘. 저 컴맹은 아니어도 좀 그런 것까지 할 시간도 없고 그런 건 파일 좀 도와주시거든요. 저는 첨삭만 열심히 하고요. 그리고 인강생분들 말고 직강생분들은 제가 얼굴 보고 드리고 질문도 받고 제가 또 더 가르쳐 드릴 거 있으면 가르쳐 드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답안을 만들어가는 그 연습을 하게 되는 요 과정이 칠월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쓰셔야 돼요. 가끔 여기다 안 쓰시고 본인 나름대로의 그 뭐죠? 에이포 용지에다 그냥 답만 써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부터는 그분들 안 받으려고요. 이거 분량 연습을 제가 시키기 위해서 만든 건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정말로요. 나중에 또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첨삭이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특강이 있어요. 특강은 제가 여러분 연간 패키지에 넣지 않은 게 왜 안 넣었냐면은 원하지 않는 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특강은 여름 특강으로서 여름방학 때 칠월부터 이제 시작할 건데요. 유월 말 칠월 그때 할 것 같은데 며칠인지 기억 안 나네요. 아무튼 다섯 번에 걸쳐 할 거고요. 빨간 책이라는 게 이 책이거든요. 그래서 일본어 교육 능력 검정 시험이란 시험이 있는데 일본 내에서의 일본어 교사를 선발하기 위한 시험이고 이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공부하는 내용 중에서 우리하고 겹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강의를 제가 핵심만 뽑아서 일월과 그 이월 그때 오 주 동안의 문법 기초 강의를 진행했던 것이고 이제부터 여름 특강에서는 교육론 쪽에서 그 좀 이게 필요하겠다 싶은 것들만 뽑아서 제가 정리를 할 거예요. 임용고사와 맞지 않는 내용은 당연히 안 합니다. 당연히 안 하고요. 최근에 교육 환경 변화에 따라서 학습자 중심주의라든지 또는 디지털 교육이 많이 도입이 되면서 아이씨티가 강조되고 있잖아요. 그런 거에 따라서 주목받는 교육 이론을 정리해서 우리가 문제도 같이 풀어보고 이런 시간이 좀 있습니다. 빨간 책의 핵심만 뽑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여기서는 제가 그 부교재를 따로 드릴 때 이 책에 있는 내용을 나름대로 이 책은 전부 다 개조식이 아니라 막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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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설명이거든요. 이거를 여러분 한눈에 들어오게 표로 만들거나 간단하게 개조식으로 만들어 놓은 그와 같은 부교재를 그 영역에 다 드릴 거예요. 실제로 이거를 제가 한 걸 잘했다 싶은 게 지난번 특강할 때 immersion에 대한 걸 공부한 게 있는데 이번에 이십사 년도에 immersion 프로그램 문제가 딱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런 식으로 언제 어떤 식으로 immersion이 있는지를 빨간 책 그 특강에서 가르쳐 드렸기 때문에 이거 공부하신 분들은 맞히실 수 있었다고 해서 좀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게 이론서에는 그전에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번 개정판 내면서 이걸 집어넣었던 건데 작년에는 이론서에 없던 내용이었기 때문에 빨간 책에서 발췌해서 보여드렸던 것이고 그게 문제가 나온 거죠. 자, 그리고 이거는 모의고사 문제인데 지금 이제 이름도 지웠고 지금 안 보이게끔 처리를 했는데 모의고사를 제가 매번 이렇게 드리면 여러분이 풀어가지고 내시잖아요. 이거는 답안지 다 정식 답안지 쓰셔야 됩니다. 이거, 이것도 역시 대충 무슨 에이포에 써가지고 내시면 안 돼요. 분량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돼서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의 답안지에 여러분이 보내주시면 맞는지 틀리는지 체크하고 그 다음에 첨삭해야 되는 부분 첨삭도 하고 전체적인 점수는 여기 지금 써놨네요. 그래서 더해서 몇 점을 맞았는지 이것을 제가 다 보내드리거든요. 그런 다음에 각각의 그 성적표처럼 시험지를 받아드는 것도 물론이지만요. 이 부분에서 여러분한테는 매번 일 등부터 마지막 등수까지 점수를 공개합니다. 이런 식으로 작년에 어떤 몇 회차였는지 모르겠지만 A하고 B를 합쳤을 때 제일 잘하신 분이 육십오 점 팔 점을 받으셨고 좀 가장 부족하신 분은 십사 점 오 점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요거는 아마 대충 평균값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빨간색은 평균값 저기에 있다. 평균 여기도 제가 써드렸잖아요. 이렇게 되고 그리고 각 시험마다마다 공개를 하고요. 물론 이름은 다 보여드리지 않고 당연히 익명으로 공개합니다. 그리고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이 가장 잘 맞힌 문제와 가장 못 맞힌 문제, 그 정답률이 가장 높은 것이 삼 점 사삼 문제, 이게, 이게 맞잖아요. 이게 능력 가능과 상황 가능을 구별하는 문법 문제를 다들 잘 푸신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일 점 오사, 뭘 이렇게 못했을까요? 아무튼 뭔가 문제가 있었나 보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본인이 어디에 문제를 내가 못 푸는 것뿐만 아니라 남들도 못 푸는 문제, 남, 남들은 잘 푸는 문제, 이걸 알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것을 알 수 있게끔 매번 이걸 다 공개해서 정보를 드려요. 자, 이러한 게 구월에 있을 모의고사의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일 차를 시험을 보신 다음에 일 차 보기 전에 한 두 주 전부터 저랑은 못 만나거든요. 끊어지는데 그래도 계속 카톡이나 뭐 문자 메시지나 메일이나 이런 걸로 제가 연락처를 전해드릴 수는 있는데 그때까지 여러분이 놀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빨리 가채점을 할 수 있게끔 임용 보시, 보시는 그날 제가 밤에 문제풀이를 올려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그걸 보시고 그게 뭐 다 정답이 백 퍼센트 맞진 않겠지만은 상당히 제가 보수적으로 잡아가지고 올려드리니까 제가 보내드린 정답보다 여러분 점수를 최소한 오 점쯤 더해도 괜찮은데, 그랬을 때 내가 과거의 그 점수 그 분포도를 봤을 때 이번에 합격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를 빨리 결정하시고, 그래서 어 웬만하면 될 것 같은데 커트라인 넘기게 생겼는데 라고 하시면 바로 이 차 들어가셔야 돼요. 그런데 이 차를 제가 지도해 드리는 거는 그때가 아니고 합격자가 나온 다음이에요. 합격자가 나오면은 그분들에 한해서 이 차 강의를 진행을 하게 되고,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 열여덟, 열여섯 분을 모셨어요, 제가. 그래서 한 텀마다 네 분씩 오시게 해서 시간표를 다 짜가지고 저는 거의 매일매일 나와서 하루 종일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떠드는 그 시간이 이루어지게 됐는데, 그래도 너무 보람이 있었던 게 그 중에서 어느 한 반은 네 명이 다 붙었어요. 네 명이 서로서로 잘 도와가지고 다 붙었고, 여러분들끼리도 서로 그 안에서 스터디를 계속해서 꾸려왔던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를 많이 내시는 그런 좋은 면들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끈끈한 정을 보여주시고 다 좋은 결과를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이 차 오신 분들은 정말 많이 붙었거든요. 이 차 오신 분은 팔십 퍼센트 이상 합격하셨어요, 저한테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지도를 할 거라는 그러한 하반기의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아, 다 한 것 같아요. 십 분이 좀 너무, 아, 많이 넘었다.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럼 여기서 마치기 전에 우리 모두 건강하게 일단 건강을 챙기시고, 그리고 나는 꼭 합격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마인드를 가지시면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합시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마치겠습니다.